자, 어떤 고객은 이름으로 안 띄우고 고객 번호 띄우고 그 사람의 성별은 남이고 연령대는 얼마고, 그죠? 그리고 수입차를 구매했는데 벤츠를 구매했고 신차 가격, 중고차 가격을 비교해서 써놨어요. 자, 그러면 요거 뭐냐? 요렇게 판매해놓고 보니까 성별이 남자인 사람들은 어떤 수입차를 선호하는지 라든가, 혹은 성별이 남자인 사람들의 이 요거는 이제 판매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차 판매 가격. 자, 이 총 판매 가격이 얼마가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내가 파악하고 싶어요. 그럴 때 물론 우리가 배운 게 있었어요. 가령 성별에 따른 판매 가격 합계를 내고 싶으실 땐 우리가 sum if나 dsum을 이용하면 되는데, 걔는 결국 뭐 하셔야 돼요? 요거 하나하나 따로따로 하셔야 되죠. 하나하나 따로따로 조건 걸고 만들어 주셔야 된다면 그걸 한 번에 할 수 있는 데이터 분석 기능이 뭐냐? 부분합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부분, 부분합. 부분합. 자, 그래서 이 부분합이라는 기능을 좀 같이 하시면서, 그리고 부분합을 하시려면 또 뭘 하셔야 되냐면 정렬이라는 걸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정렬에 대해서 또 알아보실 거고, 자, 우리 부분합을 먼저 하시려면 뭘 기준으로 내가 할 건가, 자료를 분석한 걸 할 건가를 먼저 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가령 내가 성별, 남녀로 나뉘어서 이 성별로 자료를 분석할 건가, 혹은 연령대로 분석할 건가, 혹은 수입 차종에 따라서 분석할 건가, 요거를 먼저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자, 우리는 일단 요거를 이제 성별로 묶어 보실 건데, 여러분 부분합을 하시려면 내가 성별을 기준으로 자료를 나눈다라고 한다면 <clears throat> 성별을 기준으로 묶어 놓으셔야 돼요. 남자끼리 여자끼리 묶는다라는 소리예요. 묶는다라는 소리는 결국은 뭐냐? 정렬한다라는 소리예요. 정렬. 우리 정렬에는 요런 게들이 있었죠. 정렬에는 오름차순 정렬, 오름차순 정렬, 그리고 뭐 내림차순 정렬이 있고요. 사용자 정렬이 있어요. 사용자. 자, 이 사용자 정렬은 뭐냐면 가령 뭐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얘를 오름차순으로 한다면 오름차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렬하는 게 일부터 십까지, 그러니까 작은 번호에서 큰 번호까지, 알파벳이라면 A에서 Z까지, 가나다라면 가에서 하까지 이렇게 정렬하는 걸 말하고요. 그러면 하나는 숫자고 하나는 영어고 뭐 하나는 이 한글이잖아요. 얘네가 섞여 있을 때는 얘네가 정렬 순서가 아, 번호가 먼저고요. 번호를 먼저 이렇게 정렬해주고, 그리고 영어, 그리고 한글 순이에요. 얘가 오름차순이에요. 내림차순은 거꾸로가 되겠죠? 그럼 내림차순은 이제 큰 거에서부터 작은 거.
Z에서부터 A 순으로, 그리고 하에서부터 가 순위로 이렇게 하는 걸 이제 내림차순이라고 불러요. 자, 그럼 사용자 정렬은 뭐냐? 얘 같은 경우에 제가 가령 오름차순을 하면 뭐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순으로 될 거고요. 내림차순으로 하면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 할 건데 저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순으로 하고 싶어요. 그럼 얘는 제가 하고 싶은 정렬은 오름차순도 아니고 내림차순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럴 때 이 순으로 정렬하라고 내가 직접 써주는 걸 사용자 정렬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우리가 부분합을 하시기 전에 먼저 정렬을 해주셔야 되는데, 정렬하실 때는 그냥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하셔도 되시고 상단 데이터 탭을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자, 먼저 오른쪽 버튼 이용하는 걸 잠깐 해보자면 그냥 기준이 하나라고 한번 가정할게요. 기준이 하나. 저는 일단 성별로 묶고 싶어요. 성별. 자, 그러면 여기 성별 위에다가 마우스 이렇게 가져가시고 기준이 성별이잖아요. 그럼 성별 항목에다가 자, 성별이라는 이 필드 이름에다가 마우스 포인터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오른쪽 버튼 하시면 여기에 정렬이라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텍스트 오름차순이냐 내림차순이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름차순 정렬하면 이렇게 남녀 순으로 정렬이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성별을 기준으로 이렇게 했더니 오른쪽에 수입차 부분을 봤더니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가 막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이건 뭐냐? 내가 남끼리 정렬했는데 남자들 중에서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면 비엠더블유끼리 묶어놓고 싶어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정렬의 조건은 성별이고요. 두 번째, 이렇게 정렬한 상태에서 그 안에서 또 가나다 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어요. 근데 저는 이번에는 수입차를 기준으로 정렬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뭐예요? 분류가 두 가지로 나뉘는 거죠. 대분류 안에 중분류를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조건 이렇게 정렬을 두 가지로 하실 때는 오른쪽 버튼 이용하시면 이렇게 돼버려요. 제가 요걸 다시 이렇게 바꾸면 얘 또 섞여버리잖아요. 그죠? 섞여버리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따로 이제 조건을 추가해서 정렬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조건을 추가해서 정렬하실 때는 데이터 표 안에 클릭은 되어 있으셔야 되는데, 우리가 성별에서 오른쪽 버튼 이용하셔서 정렬을 한번 하셨기 때문에 여기 이미 클릭이 되어 있어요. 그럼 바로 우리 상단 데이터 탭에 중앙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정렬 및 필터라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일단 기역, 기읒은 우리 오른쪽 버튼 오름차순 정렬하셨잖아요. 그거랑 같은 거예요. 오름차순, 내림차순이에요. 대신 얘도 뭐 하셔야 돼요? 뭘 기준으로 할 건지 항목 이름 클릭해놓고 오름차순이냐 내림차순이냐고요. 근데 만약에 정렬을 추가로 내가 기준을 넣어서 하실 때는 여기 정렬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정렬. 그다음에 정렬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우리가 이미 정렬 한번 했기 때문에 성별을 기준으로 오름차순이 들어가졌죠? 성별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나눈 다음에 남자의 차종을 또 같은 차종끼리 묶고 싶을 거예요. 자, 그럴 때는 다시 여기 위에 보시면 기준 추가라고 있어요. 기준 추가. 자, 기준 추가 이렇게 클릭해 놓으시고, 자, 다음 기준 여기 빈칸으로 보이는 걸 클릭하시면 요 데이터표를 기준으로 항목 이름이 이미 쫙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두 번째 기준은 뭐냐? 저는 수입차 기준으로 하고 싶어요. 수입차. 자, 그럼 수입차 기준으로 오름차순 해라 라고 들어있죠. 만약에 내림차순 하고 싶으실 땐 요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내림차순 나와요. 자, 우리는 오름차순으로 두고 확인을 눌러보시면, 자, 요렇게 남자, 여자가 섞이지 않았어요. 그럼 여기 남자끼리 묶어놓은 거 안에서 비엠더블유끼리, 벤츠끼리, 아우디끼리 묶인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자끼리 묶인 거에 벤츠, 아우디 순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셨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가 아니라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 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어요. 글자 수 맞춰서. 근데 내림차순 하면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내림차순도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경우에는 이 사용자 정렬로 해주시면 되는데 그것도 한번 해보시면 되니까 다시 한번 우리 데이터 탭에 정렬로 가실게요. 정렬. 그럼 지금 수입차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 두 번째 오름차순을 클릭하시고 여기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는 거 보이세요? 자, 사용자 지정 목록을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써주시는 거예요. 요거 오른쪽에 여기 목록 항목에다가 순서를 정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라고 했어요. 그럼 먼저 영어 대문자로 비엠더블유 이렇게 써주시고 비엠더블유 이렇게 써주시고, 자, 엔터 치시고 아우디 한글로 이제 아우디 엔터, 벤츠 이렇게 써줄게요. 마지막은 엔터 안 누르셔도 되니까 벤츠까지. 그럼 요렇게 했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요렇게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를 해줘야 돼요. 내 목록에. 자, 그래서 오른쪽에 추가 버튼 보이세요? 자, 추가 누르면 여기 추가되면서 쉼표가 붙죠. 이제 확인 눌러서 나오면, 자, 얘가 요 순서대로 정렬하겠다라고 우리가 만든 목록이 들어가게 되고요. 확인 눌러서 나오시면, 자, 이렇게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 아우디, 벤츠 순으로 정렬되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정렬이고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부분합을 하실 때는 내가 뭘 기준으로 부분합을 할 건지를 하시면 되는데, 부분합은 말 그대로 부분합이에요. 부분합. 자, 가령 성별을 기준으로 남성은 총 얼마를 판매했고 여성은 총 얼마를 판매했는지가 궁금해요. 요걸 함수로 하실 때는 여기다가 일단은 남자일 때 여자일 때, 그러니까 요 클릭해서 바로바로 가리키는 게 아니라 한눈에 보고 싶단 말이에요. 한눈에. 그럴 때는 여기 남자일 때 다 sum if 조건 남으로 걸어놓고 하시면 되시고, 뭐 여기다가 또 여자일 때 sum if에서 조건 걸어서 하시면 되잖아요. 혹은 dsum이나. 근데 그거를 그냥 한 번에 하는 거예요. 두 번이 아니라 한 번에 하실 때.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은 제가 성별을 기준으로 이 분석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성별을 기준으로 이렇게 정렬해 놓고요. 이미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데이터 탭. 대신 안에 반드시 클릭되어 있으셔야 돼요. 근데 이미 우리는 정렬하면서 성별에 클릭해 놨으니까, 자, 데이터 탭 오른쪽 상단 보시면 이렇게 부분합이라는 애가 있어요. 부분합. 부분합 찾으셨어요? 자, 그럼 부분합 한번 클릭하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바로 하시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얘는 일단 기준은 무조건 하나예요. 그룹화 항목이라는 건 뭐냐면 뭘 기준으로 부분합을 할 거냐 해서 성별 기준으로 분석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룹화 항목이 지금 첫 번째 항목인 고객으로 들어가져 있으실 건데, 자, 요거 클릭하셔서 성별로 바꿔보고. 자, 사용할 함수는 일단 합계로 들어가져 있죠. 근데 만약에 평균을 내고 싶다면 요거 이렇게 클릭하시면 뭐 개수, 평균, 최대값, 최소값, 곱 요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원하는 거 하시면 되시고, 많이 쓰는 건 어쩔 수 없이 합계나 개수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합계 그대로 두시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 많은 항목들 중에서 뭐 가지고 합계 내줄 거냐요. 자, 합계 같은 경우에 여러 개 내주실 수 있어요. 합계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렇게 봤더니 지금 가장 마지막 셀 숫자가 들어있는 중고차 가격이 체크되어 있죠. 저는 신차 가격으로 넣고 싶어요. 그러면 중고차 가격은 체크 해제하시고 신차 가격에다 이렇게 체크하신 뒤에, 자, 그리고 확인 눌러서 나와보시면, 자, 이렇게 남 요약 얼마, 여 요약 얼마, 총은 얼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리고 요 각각의 이 남 요약에다 이렇게 클릭 한번 해보시면 여기 이렇게 subtotal이라는 함수가 들어가져 있어요. 부분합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원래대로 돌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럼 부분합을 돌아가실 땐 이렇게 클릭해 놓으시고 안에다가 클릭해 놓으세요. 자, 요 표 안에다가 클릭해 놓으시고 다시 상단 데이터 탭 오른쪽 상단에 부분합 보이시죠? 부분합 클릭하시면, 자, 요 창 왼쪽 하단에 모두 제거라는 거 있어요. 저 모두 제거를 클릭하면 원본으로 돌아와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자, 오늘 수업 듣느라고 수고들 많으셨고 수고하셨습니다.